자, XRP 리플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현재 이 XRP 리플 0.07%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또 한 번 음봉 캔들을 띄워내고 있는데요. 자, 물론 큰 폭의 하락이 아니긴 하지만 지금 3일 연짝으로 음봉 캔들 띄우면서 또 하락만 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이제는 진짜 지친다. 그리고 이대로 쭉 빠져버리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걱정하는 마음, 고민하는 마음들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XRP 리플은 지금 팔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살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걱정 고민하고 있을 이유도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사실상 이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고 해서 뭐 엄청난 거래량에 실린 하락 만들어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중간에도 이 XRP 리플 양봉, 음봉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엔 거래량을 팍 죽인 상태에서 추가 하락 발생시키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자, 전체적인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 XRP 리플 과거의 고점을 달성한 뒤로 계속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마찬가지로 낮아지면서 점진적인 우하향 추세를 만들면서 쭉 내려만 가고 있던 상황인데, 이 하락만 하고 있던 추세를 최근 완전히 깨버리고 저점을 들어 올리며 고점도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전환시키는 데 성공하는 움직임이 이미 나와준 상태다 보니까 지금 사실 뭐 기존에 이 저점을 깨버리고 내려가는 움직임을 만들면서 추세를 깨버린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나와주고 있는 이 하락에는 우리가 크게 의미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눌림을 만들어내면서 낮은 가격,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을 해야지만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XRP 같이 굵직굵직한 코인들 추세를 전환시키는 움직임 만들어내려면 진짜 엄청난 자금이 필요해요. 이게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뭐 100만원, 1000만원, 뭐 1억씩 담는다고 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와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건 누군가 지금 밑에서 이 XRP 물량을 전부 다 쓸어 담으면서 추세를 전환시키는 움직임 만들어냈다. 물량을 쓸어 담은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지들도 돈 벌라고 들어온 걸 텐데 가격 상승 앞으로 만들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XRP 리플, 지금같이 눌림 만들면서 낮은 가격 형성을 시켜주고 있을 때 더할 나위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XRP 리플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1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고 진입할 수 있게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서 문자 전송 한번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 문자 제가 아무한테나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100% 무료로 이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상승이 나와줬을 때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문자 전송 해드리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가지는 해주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그냥 터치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따봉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댓글 남겨주시는 데에다가 우리 XRP 빠르게 상승을 기원한다라는 의미해가지고 상승이라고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상승 댓글 남겨주시는 것까지 해봐야 한 10초에서 15초 정도밖에 안 걸리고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까 한 번씩만 딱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세 가지를 다 해주셨다, 구독자가 되어주셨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010-2564-0692, 이게 가장 중요해요. 전화하면 제가 받는 실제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바로바로 남겨드리면서 소통까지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구독 메시지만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XRP 리플 빠르게 공략해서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이 XRP 리플 다시 상승 추세 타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는 건 알겠어. 그럼 대체 이 상승이 어디까지 갈 건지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XRP 우리가 주봉 차트 살펴보면은 과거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던 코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때 당시 약 700원대에서 시작했던 상승이 5,000원대까지 올라가 버리면서 약 7배라는 가격 상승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상승을 만들어낼 때 정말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죠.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상승과 함께 엄청난 매집을 진행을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 그리고 다시 상승 만들면서 기존의 고점 터치했을 때, 그리고 또다시 하락을 만들 때 거래량이 한 번도 제대로 발생을 한 적이 없다고요. 즉, 이 상승과 함께 매집했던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 자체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매집한 세력들의 물량은 이 XRP 리플에 남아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직 세력들이 목표한 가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신나게 개미털기 하면서 기간 조정 만들면서 개인들 물량을 야금야금 뺏어먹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살펴보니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숲을 본다라는 마인드로 봤을 때 지금 이 XRP 박스권을 치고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더라니까요. 5,000원대 고점을 찍은 뒤로 하락이 나와주면은 항상 2,600원 정도 됐을 때 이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결국엔 또 박스권 상단 터치하니까 내려가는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똑같은 위치 2,600원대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최근 추세를 또 꺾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보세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박스권 상단으로 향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보통 첫 번째 상승 그리고 두 번째 상승은 매물 소화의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세 번째 상승부터는 돌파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 상승에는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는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챙겨갈 수 있는, 즉 5,000원대 이상의 상승을 챙겨갈 수 있는 이 XRP 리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 빠르게 공략에 나서야 된다는 거죠. 지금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박스권 하단 부분에 있는 거예요. 상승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XRP 리플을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단돈 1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눌린 구간 정확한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게 문자 전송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 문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아무한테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고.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문자 전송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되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 터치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어요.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5초도 안 걸려요. 자, 구독 좋아요 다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는 데에다가 우리 상승을 원하는 사람들이니까 상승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다 남겨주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게 가장 중요해요. 010-2564-0692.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010-2564-0692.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꺼내서 입력 다 하셨을 겁니다. 이 번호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XRP 리플 지금 빠르게 공략에 나서서 전고점 이 5,000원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이 모든 상승 요것부터 싹 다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막말로 5,000원대까지만 올라가도 절대 적은 수익이 아니에요. 지금 2,800원대이기 때문에 당장 사더라도 거의 2배 가까운 가격 상승 챙겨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 쓸어 담기 위해서 빠르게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메시지만 한 통 빠르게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XRP 리플 일단 5,000원대까지 올라가는 모든 상승 요것부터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까지 차트 헌터였습니다.